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동네도 이렇게 하늘을 보면 날씨가 꾸물꾸물꾸물, 그렇죠? 이렇게 날씨가 꾸물꾸물거려도 절대 비는 안 내린답니다. 아, 지금 잠깐 햇볕이 비치고 있긴 하지만 이것도 잠시, 오늘은 햇님이 없는 관계로 날씨가 다른 날보다는 좀 쌀쌀한 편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전에 제가 식재했던 녀석들 자리를 잘 잡고 있는지 확인해 보고 싶어서 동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전에 한국에서 가져온 다육이들, 요거는 제가 구월 달에 식재했던 녀석인데요. 어, 방울복랑 보이시죠? 얘가 거의, 어, 잎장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지금 큰 잎장들만 몇 알 달려있는 채로 왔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쬐만한 녀석들 보이시나요? 이렇게 쬐만한 녀석들도 뿜뿜 나고 있고, 여기 위에 보면 아주 작지만 꼭대기에서 이렇게 쬐만한 잎이 자라고 있답니다. <laughs> 진짜 다육이 생명력은 끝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얘 미울, 보통 한국에서 군생을 시키면 오는 과정에서 전부 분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 녀석만큼은 분리 하나도 안 일어나고 이렇게 여기 속안에 보면 자구들도 엄청 많이 달려있죠. 음, 자구도 이렇게 막 뿜뿜 자라나고 있고 아주 정말 만족스러운, 간만에 만족스러운 다육이를 만나게 됐어요. <laughs> 이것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관리를 계속 잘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얘는 저랑 같이 산 지가 꽤 오래됐어요. 근데 이렇게 서라분에서 완전히 자기 몸집을 바깥으로 막, 나 집이 너무 작은 것 같아 그러면서 막 바깥으로 막 삐져나오고 있죠? <laughs> 진짜 제가 서라분을 좋아하는 이유도 어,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대부분 보면 서라분에 있는 녀석들은 저랑 같이 오래도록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서랍원을 편애하고 있답니다. <laughs> 여기 줄리아나도 그렇고, 줄리아나도 저랑 같이 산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얘가 원래는 어 이렇게 목대가 나와 있질 않았었어요. 완전히 땅바닥에 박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몇 년 같이 살면서 목대가 쭉 올라오면서 이렇게 커졌고요. 여기 먼로 같은 녀석도 어, 올해 구월 달에 식재한 녀석인데 얘도 자리를 잡아서 뿌리를 조금씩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물 반응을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고 여기 오렌지 립스틱도 음, 자리를 잡아서 아주 립스틱이라는 이름에 어울리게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간색 선을 보여주고 있죠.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녀석은, 이 녀석은 <laughs> 제트 비즈라는데요. 진짜 비즈처럼 완전히 잎장이 탱글탱글하죠? 어, 완전히 젤리처럼 통통하게 익었어요. 얘는 어, 미국에서 사온 다육인데 어, 올여름 잘 넘기고 어, 겨울인데도 이렇게 물 반응을 빵빵히 해서 완전히 터져나갈 것 같아요. 여기 백야도 어, 얼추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 피멍이 들면서 점점 색 변화를 하고 있고, 날씨가 추우니까 어, 완전히 붉은색으로 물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라피는데 얘는 올 때 완전히 상자가게에 구겨져서 이렇게 모양이 엄청 못생겨졌었거든요. 그나마 조금 햇볕을 보면서 어, 위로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계속 관리를 요하는 녀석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다크 초콜릿, 얘도 이제 점점 초콜릿 색깔로 변해가고 있어요. 여기 이 녀석은 원종 방울 복랑 금이거든요. 얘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방울복랑이랑 같이 온 녀석인데 방울복랑들은 다 저렇게 음, 형편없이 그냥 막 박스 속에서 돌아가셨는데 얘는 이렇게 그나마 아주 건강하게 저희 집에 와서 지금 물 반응을 엄청 잘하고 있어요. 뿌리가 많이 났나 봐요. 여기 보면 진짜 잎장이 완전히 그냥 통통하거든요.
완전히 통통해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더티 로즈, 이 녀석도 아, 색깔이 너무 이쁘죠? 음, 얘네가 오기를 다 군생으로 오긴 했지만 다 분리되는 바람에 이렇게 합식을 해서 한 분에 심어줬습니다. 여기 수연. 수연은 진짜 완전히 기역자로 머리가 꺾여지듯이 꺾여졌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햇볕 쪽으로, 어, 방향을 틀어주니까 반이 돌아왔어요. 돌아온 데다가, 어, 날이 춥고 이쪽으로는 평상시 같으면 지금 햇빛이 엄청 내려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 변화도 완전히 자주색으로 확 변해버렸어요. 여기 파랑색. 파랑색 정말 얘는 저랑 같이 삼 년째 살고 있는데 아, 옷자라지도 않고 아주 이 한여름도 저랑 같이 꿋꿋하게 잘 넘어가고 씩씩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이렇게 가르시아도 그러고, 그리고 제가 또 이쪽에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 녀석은 방울복랑인데 박스 속에서 완전히 기역자로 꺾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식재를 해주고 지지대도 세워주고 햇볕 방향 반대쪽으로 지금 얼굴을 돌려놨답니다. 그랬더니 조금 조금씩 방향을 바꿔가고 있어요. 이렇게 한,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 지나면, 어, 완전히 방향이 바뀌어지겠죠? <laughs> 그리고 그 옆에 방울복랑 금, 이 녀석도, 음, 이 녀석은 정말 많이 돌아왔어요. 얘는 거의 사십 도 정도 이렇게 기울어졌었는데, 음, 지금 한 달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방향을 잡아가고 있네요. 여기 보면 오로라 녀석도 그러고, 오로라도 박스 속에서 오면서 완전히 웃자라서 여기 위에 보면 웃자란 거 보이시죠? <laughs> 그래도 통통하게 알이 배어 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요쪽 저희 동네에서 산 다육인데 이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리 봐도 raindrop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레인드, raindrop이다 그러면서 저도 얼른 집어오긴 했는데 음, raindrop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인재가 물 반응을 해서 빵 터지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빵빵하죠? <laughs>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물을 잔뜩 머금고 어, 겨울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